말 안 듣는 디제이 덕이에요.
맞아요.
뛰어나가지 말라고 그렇게 야단쳤는데 또 뛰어나가요.
음. 네.
부랴부리가 함께했습니다. 생방송 티비가요 이십.
생방송 티비가요 이십.
지금 제 옆에는요 이번 주 일 위 후보분들이 나와 계십니다. 저 꽃다발 받으시죠.
네.
예.
네.
자, 터보 여러분 꽃다발 받으시고요.
네.
자, 터보 여러분들은 이번 주에도 일 위를 차지하게 되면 연 사 주째 일 위를 차지하는 건데 기분이 어떠세요?
어, 지금은 담담하고요.
네.
어, 다시 한번 고 김성재 씨의 명복을 기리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김원준 씨는 어떠세요?
어, 일단은 어, 이렇게 너무나 음악 좋은 터보분들하고요. 또 김성재 씨랑 같이 일 위를 올리게 돼서 매우 매우 정말 영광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새롭게 일 위 후보에 올랐던 고 김성재 씨의 말하자면 있습니다. 이번 주 정말 어떤 분이 일 위를 차지할지 무척 결과가 기대되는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쯤에서 그러면 일 위 곡 알아볼까요?
네, 먼저 일 차 결과입니다.
일 차가 보시죠.
화면 보시죠.
일 차 결과입니다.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선호대를 조사했습니다. 네, 터보의 검은 고양이가 현재 앞서고 있지만 마지막 관문이 하나 남았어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방청객 여러분들의 현장 투표로 알아보는 막판 뒤집기 이 차 결과죠.
막판 뒤집기.
화면 보시죠.
보시죠.
이 차 결과가 집계 중입니다. 과연 고 김성재 씨가 일 위를 차지할지 아니면 김원준 씨가 터보 여러분의 연승을 깨고 일 위를 차지하실지 아니면 사 주째 터보 여러분들이 일 위를 차지할지 결과 볼까요?
<laughs> 네. 네, 이제 사전조사 현장 투표를 합한 일 곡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월 둘째 주에 보내드렸던 생방송 티비가요 이십 영예 일 위 곡은
아, 네.
네,
축하드립니다.
김원준 씨 상표 받으셔야죠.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아, 감회가 무척 남다를 것 같아요. 기분이 어떠세요?
어, 일단은 저를 낳아주신 부모님께 감사드리고요. 하나님 아버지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번 앨범 디어의 주인공이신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재한테 너무나 고맙습니다.
네, 그러면 김성재 씨의 앵콜곡으로 저희는 그만 인사드려야죠.
네. 네, 김원준 씨. 네, 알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방송되는 티비 전파한국도 여러분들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Naughty girls need love. True.